드디어 그 희귀하다는 포켓몬빵 얻어왔습니다. 지금은 비록 인기가 없지만 뮤츠의 최종보스 밀크롤 까볼까? 아, 이거 까볼게요. 자, 우와, 이 밑색깔 보시면, 자, 스티커 뭐가 나왔을까? 뭔가 쓰레기가 나왔을 것 같아요. 쓰레기. 자, 이 띠부실 버리고, 버리고, 그리고 먹는 모습 먹어볼게요.
솔직히 좀 맛이 없을 것 같았거든요.
다섯 개.
진짜 맛있어요.
한 조각 뜯어주라.
오늘 줘볼게요.
저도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저는 사실 맛이 안 나요. 코가 막혀서.
내가 오늘 감기에 걸렸답니다.
자, 이제 찍어줄 사람은 퇴장할게요.